하나님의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읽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룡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and all the busyness of this time of year with work and family, travel, friends, volunteerism, decorating your home, cooking, christmas parties, shopping, trying to get the right gift for everyone on your list, it can be very exhausting. 성탄절이 되면 우리 모두는 정말 바쁩니다. 직장의 일도 있고 가족의 일도 있고 여행도 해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손님 맞이하기 위해서 집도 꾸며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고 파티도 해야 되고 선물을 사기 위해서 쇼핑하다 보면 우리 모두가 정말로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복된 성탄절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삶이 어떻게 우리와 세상을 바꾸었는지 생각하기보다 다른 모든 일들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 스크립트의 문장에는 우리의 하나님에게 두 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성탄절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본문은 우리 주님께서 주님께 주어진 두 가지 이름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One is Jesus, the other is 하나는 예수님 이시고 다른 하나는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라는 첫 번째 이름은 예수님의 직분을 설명하고. But both, 마누엘이란 이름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본성을 나타냅니다. 둘다 매우 의미 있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구세주란 뜻입니다. 구약 성각에서 발견하는 여호수아와 같은 뜻, 이런 뜻의 이름입니다. 구세주라고 하는 이름은 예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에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This is his special office. 이것은 그분의 특별한 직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속죄의 피로 그들을 씻으심으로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He saves them from the dominion of sin by putting in their hearts the sanctifying spirit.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정결케 하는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죄의 지배하약이 있던 그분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He saves them from the presence of sin when He takes them out of this world to rest with Him.

모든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Blessed and holy are Christ's people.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은 참으로 복되고 거룩합니다. 아멘. For sorrow, cross, and conflict, they are not saved, but they are saved from sin for evermore. 우리가 살아가는 나날 동안에 일시적으로 우리는 많은 슬픔이나 고난이나 갈등에서 자유스러울 수는 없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죄에서 구원받은 사실이란 것입니다. And they are cleansed from guilt by the Christ's blood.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죄에서 깨끗하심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갈수 있게 되었습니다. They are made fit for heaven by Christ's Spirit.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수 있게 되었습니다. And this is salvation. 우리는 이것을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The name Emmanuel is seldom found in the Bible, but it is hardly less interesting than the name Jesus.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성경에서 많이 발견되지는 않지만 예수님이란 이름만큼 우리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It is the name which is given to our Lord from his uh, from his nature as God-Man, as God revealed in human flesh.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육체로 나타나신 하나님이라는 그 뜻으로서 하나님 동시에 사람으로서의 본성에게 주어진 이름입니다. Matthew is quoting from Isaiah, the prophet who wrote about 600 years before his time, who said. you shall call his name Emmanuel, which translated means God with us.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 그의 시대보다 약 600년 전에 기록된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의미로서 말씀하셨습니다. This is the first of a long list of prophecies to which Matthew refers in order to show us that Jesus is really the long-expected Messiah. 이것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이심을 보여주기 위해 마태가 언급한 예언 목록 중첫 번째입니다. What then is the significance of this and other prophecies for Christmas? 그렇다면 이 예언과 크리스마스에 대한 다른 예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과 두 번째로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어떻게 중요하신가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I believe this word says some very pertinent things about God. 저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하여 매우 잘 설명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It tells me that God is more than a mere abstract idea. 그것은 하나님은 단순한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그 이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There are those who say the name God is nothing more than a symbol for a cosmic process, universal will, our power, our ideal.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신은 우주의 탄생을 설명하거나 그것을 움직이는 절대적인 힘이나 의지, 능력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But if this be the case, then we cannot say anything significant or truthful about God. And man can create God according to his own ideas. 그러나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인격적으로 중요하신 분 또는 진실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하나님을 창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A God who is formed by man's ideas Changes as man's ideas change. Even the church tends to create her own concept of God according to what people desire. For example, that God is a utilitarian God who is to meet all my materialistic needs. 심지어 교회도 교인들이 원하는 요구에 따라서 그들만을 위한 하나님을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나의 모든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 주시는 실용적인 분이라는 것입니다. So when God is understood as merely an abstract idea, we leave the door open to a subjective creation of God according to our thinking at the time. 그래서 하나님을 추상적인 관념으로서만 이해한다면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대로 창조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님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단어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매우 구체적이고 분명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실존적 존재임을 증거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God exists outside my mind and thoughts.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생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우리 생각 안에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는 우리 밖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The scripture says in John 1:14 and the word became flesh and dwelt among us full of grace and truth we beheld his glory glory as the only son from the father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로다. 아멘. And Colossians says in chapter 2 verse 9, for in Jesus the whole fullness of deity dwells bodily. 콜로새서 이장 구절은 예수 안에는 성령의 모든 것이 육체로 거하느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In First Timothy three sixteen, beyond all question. the mystery of godliness is great jesus appeared in a body was vindicated by the spirit was seen by angels was preached among the nations who believed on in the world was taken up in glory 디모레전서 3장 16절은 무엇이든지 경건의 비밀이 크도다 예수께서 몸으로 나타나사 성령으로 옳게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바 되시고, 옮기심을 받았느니라, 영광으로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John 14, 9. Jesus said, He who has seen me has seen the Father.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Do you see what these verses are telling us? 이 구절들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 God has manifested himself in a concrete way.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구체적으로 나타내셨습니다. We no longer need to be mistaken in our thoughts about God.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하여야 합니다. for if we go wrong here as so many people have today we completely miss who god and jesus is 그렇지 않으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완전히 놓치게 됩니다 the significance of god with us in christ is that it is a time of new beginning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우리에게 있어 새로운 시작의 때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속박에서 해방되어 새로운 시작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란 뜻입니다. The scriptures teach us that a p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설명합니다. In order to save us, the redeemer must in one person be both God and man, sinless man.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위해 구속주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죄가 없으신 완전한 사람이셔야 합니다. The doctrine of the virgin birth satisfies both of these requirements. 동정녀 탄생 교리는 이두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It reveals to us Jesus Christ, one divine person with two natures, one divine and the other a sinless human. 그로선 우리에게 두 가지 본성을 지닌 신성한 한, 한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합니다. 하나님이시며 제 없으신 사람이십니다. And sending Jesus into the world, we see God fulfilling his covenant promises made in the Old Testament saints that he would come and bear their sins of his people and pay the consequences of those sins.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백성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 죄의 대가를 치르시리라는 구약의 성도들에게 한 언약의 약속이 성취됨을 보게 됩니다. Let these thoughts sink down into our minds. 이러한 생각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도록 하십시오. Let us bless God for the encouraging truths which the first chapter of the New Testament contains. 시작 성경의 첫 번째 장이 담고 있는 진리에 대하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It tells us of one who saves his people from their sins. 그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에 대하여 알려 줍니다. But this is not all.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구세주는 임마누엘, 곧 하나님 자신이시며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으로 계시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This is glad tidings. 이것은 기쁜 소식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좋은 소식, 복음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믿음으로 내 영의 양식으로 받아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받아 먹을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